아이고 죽겠다. 자, 오늘 신의 손저그와 엔도 김현목 테란입니다. 어, 스피어 삼 연승 지리고요. 자, 마초 빠른 무한도 방송 컨텐츠로 진행했으면 좋겠다. 재밌습니까 그거? 나는 별로 안 해봤어. 하이요. 아, 나랑 싸운 여자 이쁘냐고? 아, 졸라 이쁘지. 자, 졸라 이쁘지. 내 역대급, 내 인생에서 봤던 여자 중에 제일 예뻐. 자, 바로 갑시다. 자, 마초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네, 마스터 연승전입니다. 사 세트 경기 데드윙에서 삼 연승 가져가는 얼라이브 스피어 테란과 그에 맞서는 클릭 바코드. 누구냐? 신의 손저그입니다. 갓핸드 신의 손저그죠. 자, 전장으로 가겠습니다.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 전국 최대 현금 사은품을 빵빵하게 드리는, 자, 인터넷 개통, 휴대폰 개통의 본좌 네이버의 개통넷 추천인 MC마초 부탁드리겠고요. 개통넷에서 인터넷 바꾸시고 현금 사은품 받으시고 휴대폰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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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담합니다. 내 고추 걸고 전장으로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스타크래프트 투 넘버원, 넘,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MC마초 아시죠 여러분? 네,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여덟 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하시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 즐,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어어어. 어, 오늘 세팅이, 방송 세팅이 이상한가? 왜 이러지? 방송 화면이 이렇게 부드럽게 원래 넘어가줘야 되는데 잘 안 넘어가지네. 이상하네, 이상해.
아까부터 이상해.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경기 시작했고요. 마초방송입니다. 데드윙에서 자리도 좋아. 박수. 자리 좋은 거 봐. 일곱 시 쪽에 노란 색깔 저그입니다. 신의 손 저그가 되겠고요. 갓핸드 신의 손, 아프리카 저그 방송 비제이죠. 그리고 한 시 쪽에 빨간색 테란입니다. 얼라이브 클랜의 스피어 테란입니다. 네, 스피어. 아, 이거 아파. 씨, 여드름 짰더니 뒤지겠네. 자, 일단 한 시 쪽. 자, 일단 스피어 테란이 현재 지금 삼 연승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번에 저그 상대로 선가스인가 병영이, 아, 병영이네요. 그죠? 네, 병영이 추가되고 이후에 가스 먹으면서 사신 하나 뽑고 앞마당 사령부까지 사신 더블이 네, 준비가 되고 있는 스피어 테란이고요. 음. 마초야 머리 빠진 것 같다. 안 그래도 요즘에 지금 탈모가 진짜 진성 탈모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지금 진짜 탈모가 진행이 되는 것 같아. 느낌이 쎄하죠. 아, 슈발 이거 뭐 잘못된, 녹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방송이 좀 끊기네. 왜 끊기지? 자, 일단 사신이 나오고 있는 테란이고요. 궤도 사령부 올려주면서 추가 사령부까지 준비를 해줄 것 같죠, 그쵸? 자, 저그가 일단 앞마당 먹으면서 산란못이 추가가 되고 있고, 자, 우리 시청자분 중에 우리 시청자분 중에 혹시 내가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없습니까? 어? 없어요? 나 여자 좀 소개시켜줘. 서울 지역에 거주하시는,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어, 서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으로. 아, 진짜 소개 좀 시켜줘.
마초야 오늘 면접 봤다. 다음 주부터 스투 좀 알려주려고. 어. 아니 내가 일단 진짜 좋은 배필을 만나고 싶어진 게, 아, 나 요즘에 아버지가 자꾸 결혼하라 그래. 올해 안에 결혼 못, 결혼 못하기만 해보라던데 어떡하냐 이거. 야, 아버지한테는 아버지 결혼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여자가 없어요. 이랬더니 아, 병신 새끼 이십칠 년 살면서 뭐 했냐고 막 뭐라 하시더라고. 근데 아, 그, 그 결혼하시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예. 자, 일단 애벌레 생성. 자, 대사 촉진 올라가고 있고요. 스물일곱 살 웹디자이너. 아, 아, 연락 좀 주세요. 예. 아, 웹디자이너 좋다. 웹디자이너 좋다. 어, 이 저글링 플레이가 더 좋다. 야, 앞마당 사령부 들, 들어 올리겠는데? 야, 스물네 살 웹디자이너 좋, 좋다. 와, 좋다. 오오오오, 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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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났다 일 났어. 자, 화염차가 뭐 크게 힘을 못 쓰고 제거가 되는 게 아니라 컨트롤 너무 잘해가지고, 야, 저글링을 다 구워 삶아버렸어. 십질이고요. 스물한 살 스튜어디스? 스물한 살 스튜어디스 준비 중인 대학생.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괜찮네. 어. 자, 어, 이러면서 지금 일단 네, 이 스피어 테란 뭐 저그한테 피해를 많이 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히려 테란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화염차 컨트롤로 그 많이 들어왔던 수많은 저글링을 다 잡아버렸거든요. 예.
마초 방송에 여자가 있을까? 여자 있지. 내 방송 시청자 중에. 음. 내가 내 방송 열혈 시청자분들 중에서 얼굴 아는 여자 시청자만 두 명인데. 응, 기가뿅. 기가뿅. 야, 이거 겁내 아프겠다. 와, 겁내 아프겠다. 막아내야 되는데 여왕만 가지고는 무리고, 가시촉수 전진 배치해야 되죠 지금. 그죠? 네, 가시촉수 전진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안타까울 따름이요. 네. 아, 굳이 지금 저글링을 던질 필요는 없었죠. 그죠? 자, 일단 빠져나가는 테란. 뭐 이득 볼 것만 봤습니다. 자원적인 손실 차이도 저그가 조금 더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 네, 뭐 여러모로 지금 저그에게는 좀 안 좋은 일들이 투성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형 국제결혼 하시는 게 어때요? 아, 국제결혼 좋지. 아, 내가 요즘에 또 취향이 좀 바뀌었어요, 여러분. 러시아로 떠나볼까 생각 중이야. 러시아로. 아니, 러시아 여자가 되게 예쁘더라. 어? 이름도 예쁘고, 뭐 막 에스텔, 카라시니코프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름도 막 어 예쁘고. 자, 빠르게 지금 잔해를 제거를 하고 있고요. 미얀마, 미얀마가 어디 있는 나라야? 뭐 어떤 시청자분이 뭐 미얀마 여자랑 만, 결혼해라 뭐 이러는데 미얀마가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자, 일단 이러면서 지금 잠깐 경기 좀 볼까요? 자, 저그는 어느새 팔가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자, 팔가스 준비하면서 본진 쪽에 부화장 하나 추가로 올려서 총 다섯 개의 부화장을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자, 저글링과 뮤탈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는 바코드 저그가 되겠고, 스피어 테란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해병과 화염차, 어, 화기갑, 네, 화기갑 해병인데 뮤탈 짤짤이에.
아, 뭐 자꾸 시청자분들은 무슨 여성가족부랑 결혼하라고 뭐 막 그런 말을 하는데, 어, 극혐이야 극혐. 어. 야, 그러느니 차라리 그냥 어? 야동 다운받아서 딸딸이 치면서 사는 게 훨씬 행복할 것 같아. 오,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coughs> 오, 내려가요, 내려가요. 자, 해병, 기가병. 자, 뭐 전투작제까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점막 안쪽에서 싸우면 스피어 테란이 불리하겠지만, 네, 신의 손저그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쨌든 점막 안에서 싸울 수 있게 좀 유도를 해줘야 되겠고, 자, 원신고리도 곧 있으면 끝납니다. 원신고리 끝났어요. 이제는 맹독충이 대굴대굴 대구리 하면서 굴러다닐 거거든요. 공일업도 마무리되고 있는, 네, 신의 손 저그입니다. 자, 해병과 기가병이고요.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네, 추천하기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가스 하나 날리는 플레이, 어이, 나이스 샷. 자, 빠져나가서 바이킹 자르는 플레이 좋구요는 큰일 날 뻔, 어, 대참사가 일어날 뻔했습니다 지금. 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우리 안의 소리, Turn up! 아, 아, 대군주 잘리는 소리. 자, 너무 아, 마음이 아프네, 그죠? 자, 옆으로 해서, 야, 이거 뭐냐. 의료선 한 마리 자르려고 뮤탈 두 마리 줬다. 개손해. 자, 이러면서 저글링 들어가고요. 자, 이러면서 의료선이 또 잘렸고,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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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대참사 날 뻔. 어, 지금 지뢰가 있었기 때문에, 자, 지금 신의 손적을 조심했었어야 돼요. 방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의료선, 의료선. 자, 인구수 이백을 가득 채운, 네, 신의 손 저그가 되겠고요. 인구수 이백, 백구십구. 자, 이러면서 어, 미사일 포탑 깨지지 않아. 강력한 미사일 포탑이야. 음.
아, 뭔가 느낌이 있는데 지금? 지감. 자, 우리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네. 자, 일단 저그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 이백을 채운 상태에서 네, 자원이 이제 쌓이기 시작했죠. 쌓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식충 내구성 업그레이드도 눌러주고 있고, 자, 완전 극후반을 바라보고 있는 신의 손 저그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스피어 테란은 뭐에 강해? 여러분, 스피어 테란은 장기전에도 강합니다. 이 테란 말이죠. 이 스피어 테란 장기전 넘어간 거 그렇게 두려워하는 테란 아니거든요. 뒤로 가면 갈수록 상대방 멀티 자르고 정신없게 흔들어주는 플레이에 정말 탁월한 재능을 보이는 선수기 때문에 신의 손저그가 오히려 마음이 급해질 수도 있어요. 지금 doubling 맹독으로 어떻게든 뚫어내야 됩니다. 지금. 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맹독충을 왜 저 따위로 꼬라박았지? 개손해. 이야, 개손해. 위에서 아래로 덮쳐버려, 덮쳐버려. 쭉쭉쭉 쭉쭉쭉쭉 쭉쭉 밀고 들어갔습니다. 불공까지 다 잡았고요. 지뢰 터지면서 네, 맹독충 삭제. 자, 게이득이죠. 임 최소 게이득이야. 게이득 게이득이야. 자, 그대로 들어가야지. 야, 게이득 진짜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신의 손저그가 이길 수도 있겠다. 지금 여기서 이겨주면 너무 고맙지. 왜냐면은 내 상금이 굳, 굳으니까. 내 상금이 굳으니까 덮쳐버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지뢰 있는데 거기. 어, 아, 국캠 될 뻔했는데 어, 지뢰를 생각보다 빠르게 정리를 해주면서, 자, 보겠습니다. 앞마당까지 뚫고 들어갑니다 지금. 자, 본진 쪽 본진 쪽 미사일 포탑 제거. 자, 맹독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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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하고 이씨 야이 따이 파이어 관시 건설로봇 스물여덟 마리 이십팔 마리. 자, 정제소 제거되면서 본진까지 털릴 기세죠. 야, 지금 스피어 테란 장난 아니게 지금 열심히 하는, 뭔가 이렇게 산깨도 좀 하려고 했고 뭐 그런 걸 많이 지금 준비를 했었는데, 신의 손저그의 강력한 doubling 뮤탈입니다. doubling 뮤탈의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자, 사령부 날라가진 않고요. 날라가진 않고요.
야, 지지. 야, 신의 손 저그 오랜만에 경기에 나왔는데 이거 뭐 어디 뭐 산에서 뭐 수련하고 왔습니까? 실력이 빡 하고 늘었어요. 에이피엠 평균 삼백칠십이. 최소 게이머. 자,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신의 손 저그입니다. 아, 오졌다. 멋있었다 방금.